안녕하십니까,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HLB 오늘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당히 거래량이 많이 나왔습니다. 380만 주가 넘는 거래량이 터졌고, 오전장에 5만원이 깨지는 듯 싶었지만 아침에 회사에서 7월 달에 TYPE A 미팅을 신청했다라는 공지를 냄과 동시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은 30만 주가 넘는 매도 물량을 내놨죠. 이제 주가가 이제 급등이 나오니까 외국계 헤지펀드들이 물량을 내놓으면서 주가 상승을 억제하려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회사하고 이제 항서제약은 7월에 TYPE A 미팅을 신청을 했기 때문에 7월 중으로 <clears throat> 미팅이 잡히면은 그때 이제 FDA에서 재허가 신청을 권고를 하게 되면은 빠르게 신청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다시 승인 절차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대감이 또 강하게 작용하면서 주가는 다시 강력한 랠리가 나오면서 2023년도 급등했죠. 12만원까지 급등했는데 이번에도 다시 그러한 비슷한 상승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공지 내용을 볼게요. 간암 신약 관련 현재 진행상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4시간 전에 나왔습니다. 자, 간암 신약 재신청과 관련해서 진행상을 말씀드립니다. 앞서 공지한 바 같이 항서제약과 엘레바는 FDA가 CRL 및 PAL을 통해 제기한 마지막 지적사항 한 가지를 완벽하게 보완하고, 이제 완벽하게 보완했다는 거죠. 지적사항을 보완한 내용을 FDA와의 논의하여 동의를 확보한 뒤 신약허가 신청서를 제출한다는 전략하에 준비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더 이상 CRL을 받지 않기 위해서 지적사항을 완벽하게 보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신약허가 재신청을 한다는 거죠. 그런 전략으로 진행을 했다. 자, FDA는 마지막 지적사항 보완에 관해 항서제약에 구체적으로 권고를 하였고, 항서제약은 FDA의 권고사항을 모두 반영하여 실행하고 테스트를 마쳤다. 그래서 이제 공인기관을 통해서 테스트를 마쳐서 FDA 이제 보완사항을 제출했죠. 그래서 이제 항서제약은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추 일정을 협의하기 위해서 한국 시간 오늘 6월 19일 FDA Type A 미팅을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Type A 미팅이 이제 나오면은 거기에서 FDA가 그러면은 재허가 신청을 진행해라 라고 이제 하면은 바로 재허가 신청을 진행하는데, 재허가 신청은 만약에 7월 달에 미팅을 하게 되면은 재허가 신청을 하라고 하면은 빠른 시간 내에 하겠죠. 물론 뭐 7월 달이 7월 말이 될 수도 있고 뭐 8월 달이 될 수도 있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지켜봐야 되겠죠. 중요한 거는 승인 절차가 다시 진행이 되면서 기대감이 작용을 한다. 중요한 거는 이 기대감, 그리고 기대감이 굉장히 중요하죠. 따라서 7월 중으로 예상되는 Type A 미팅을 통해 이후 일정이 구체적으로 확정이 될 것이다. 구체적으로. 그래서 7월에 미팅이 끝나면은 뭐 7월 중순이 될지 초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미팅이 끝나면은 이제 재허가 신청을 내겠죠. 이게 이제 7월 말이냐 아니면 8월이냐가 이제 중요하겠는데, 중요한 거는 이 FDA가 이제 재허가 신청을 권고를 하게 되면은 기대감이 강력하게 작용하면서 주가가 랠리가 또 나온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개미털기 진행이 됐었다. 계속해서 개미털기가 막바지 구간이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제 개미털기가 거의 끝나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거래량이 380만 주가 넘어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Type A 미팅이 진행이 예정이기 때문에 주가는 다시 기대감으로 우상향을 하겠죠. 우상향을 하다가 뭐 중간에 한번 쉬기도 하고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FDA 미팅이 딱 끝나면은 FDA 미팅에서 이제 재허가 신청서를 다시 진행해라 라고 하면 기대감으로 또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번 슈팅은 여기 13만원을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크죠. 왜 그러냐면은 FDA에서 재허가 신청을 하라고 권고를 하게 되면은 이미 이제 그동안 CRL에서 지적사항 한 가지를 완벽하게 보완을 했기 때문에 FDA에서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만족을 하기 때문에 재허가 신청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는 상당히 그런 승인 기대감이 그 이전보다 더 작용을 하면서 강하게 작용을 하면 또 주가는 여기 전고점까지 돌파를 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부터 거래량이 더 터질 겁니다. 오늘 380만 주가 이제 나왔는데 거래량이 뭐 300만 주, 400만 주, 500만 주까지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는 좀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제 제가 회원분들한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번에 이제 1차 목표가에서 비중 30%, 비중 30%를 매도하고, 그 다음에 2차 목표가에서 나머지 비중 70%를 매도를 하자라는 그러한 내용을 제가 우리 회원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왼쪽 상단에 연락처가 있을 핸드폰 번호로 문자 리딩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견디셨고 인내하셨습니다. 잘 하셨어요. 이게 지금까지 잘 가지고 계신 분들 아주 잘 하셨습니다. 제 리딩대로 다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앞으로 수익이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작년 2023년도에 계속해서 여기 말씀을 드렸죠. 여기 제가 몰빵을 해도 된다, 몰빵하라고 했었죠. 이때 3만원대, 27,000원, 28,000원대. 그러고 나서 주가가 급등이 나왔고, 지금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최근에도 가지고 있는 거 거의 몰빵해도 된다라는 말씀 드렸고, 이제 주가가 다시 상승 랠리를 타기 시작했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7월에 Type A 미팅, FDA Type A 미팅 한 다음에 뭐 7월 말이건 8월이건 이제 제어가 신청을 하겠죠. 1번 FDA. 그 다음에 2번 9월에 유럽 EMA의 NDA 신청도 있죠. 그래서 호재가 계속해서 나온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주가는 이게 우상향하면서 강력한 랠리를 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다만 이제 주가가 급등 랠리가 나오면은 어느 정도 선에서는 비중 30%는 먼저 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수익 실현을 하자. 그리고 나머지 70%는 또 승인의 승부를 보자라는 말씀 드립니다. 제가 지난 이번에 여기에서 8만원 전후로 해가지고 이때 비중 20%를 리스크 차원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죠. 비중 20%를 매도를 하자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으로도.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CRL 받아서 하한가를 딱 찍으니까 이때 이제 재매수 사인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물량이 늘어났어요. 그러듯이 한 번은 대응을 하자. 주가가 치고 이번에 치고 올라오면은 비중 30% 1차에서 매도하고 1차에서 매도하고 2차에서 나머지 70%를 고점에서 전량 매도하는 전략. 자, 2차에서 70% 매도할 때는 이제 그룹주들, 동생주들, 그룹주들 싹 정리해야 됩니다. 그룹주들 이때 2차 때 다 정리해야 된다. 생명과학, 그 다음에 바이오스템, 뭐 테라퓨틱스 이런 종목들 2차 때는 싸그리 매도를 해야 된다. 그 2차 가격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여기 13만 원을 돌파하는 그러한 랠리가 나온다면은 2차 가격대는 굉장히 높다. 그래서 여러분들 1차에서 비중 30%, 2차에서 70%를 매도를 하고 그룹주들은 2차에서 싸그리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연락처로 문자링 신청하시고 지금부터 다시 승부는 다시 시작이 됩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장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